아, 중앙에 할머님 다 성불되신 장제가님들 오늘 같이 합의동상 받으셔서 다, 다 도와주고 일어나 주십시오. 예. 네, 오늘 초월 행사를 잘 진행을 했고, 어, 다시 이렇게 자시기도를 올립니다. 올린 후에 오늘 이렇게 본 이 과일상들을 다 내릴 예정입니다. 다시 한 달간 초를 밝히시는 신도님, 이 가중마다 초성불을 받을 수 있게끔 기도정성 드리겠습니다. 부적을 받으신 신도님 가정에도 성불 받을 수 있게끔 기도정성 드리겠습니다. 이 가정들마다, 방송을 보시는 가정들마다 어, 항상 재수복덕이 가득하시고 성불 많이 받으시기를 기도정성 드리겠습니다. 자, 끊어주세요.
네, 어, 내일 이제, 어, 이 예천으로 갈 부적을 이제 부적집에 기도를 마치고, 어, 가려고 합니다. 어, 준비를 할 텐데 온 가족이 모두 부적이 들어가는데요. 마치 이 감기약을 처방하듯이 모두 같이 이렇게 부적을 동시에 내리려고 합니다. 음, 이 가족 전체가 지금 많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가족 모두에게 이 뻗친 신줄로 인해서 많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에요. 거기다 업수에다가 삼재에다가 모든 것이 좀 안정이 될 수 있도록 총 열 장의 부적을 가족 통틀어서 오십 장이 나갑니다. 그래서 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 서도령이 잠시나마 힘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려고 해요. 한 장 한 장 잘 내려서, 음, 이 가정에 성불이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려고 합니다. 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 그래도 서도령은 이 불의 기운이 타고났기 때문에 이 기운을 또 잘 나누어서 또 모든 이 불의 기운이 약하신 분들이나 또는 이 부적이 필요하신 분들에게, 어, 큰 도움이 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항상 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건강입니다. 건강 항상 잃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. 이 부적을 내리기 전까지 굉장히 많이 기도를 드렸고 몸이 많이 아팠어요. 몸, 몸이 많이 아프고 이 무게가, 어, 어떤 종류냐면은 그냥, 어, 이 몸살이 난 것처럼 몸이 아플 때가 많아요. 지기를 많이 받을수록 또 이 가중에 성불을 많이 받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반드시 이 가중은 성불을 받아서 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잘 넘길 거고요. 어, 모든 일들이 잘 풀려가기를 기도 정성 드리겠습니다. 이제 이 더위도, 어, 비가 지금 많이 내리고 있는데 한풀 꺾인 것 같아요. 꺾였고 이제, 어, 어느덧 여름도 지나가는 것 같아요. 하지만 날씨는 아직까지 많이 무덥고 힘이 듭니다. 힘이 들지만 항상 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 잘 이겨내셔야 된다라고 누누이 얘기해요. 잘 버티고 이겨내셔야지 나중에 내 자리를 잘 지켰을 때에 상대에게도 말 한마디 할 수 있고, 그리고 또 상대방에게도 대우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. 어, 항상 힘들고 어려우시더라도 내 맡은 바 자리를 잘 지키시고 잘 헤쳐나가시길 기도정성, 어, 드리고요. 어, 항상 이 영상을 보시고 응원의 메시지를 많이 보낼게요. 힘을 내시고 정말, 어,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내 주변의 일들을 다스려 간다라는 생각으로 가셔야 될 듯해요. 오늘 이 총 다섯 개입니다. 어, 총 이 오십 장 가까이의 부적을 지금 내려서 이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보내어집니다. 보내어지는데 정말 이 가정이 좋은 기운을 받아서 이 힘들고 어려운 이 시기를 잘 헤쳐나가고요. 잘 이겨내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입니다. 작은 정성이지만, 음, 이 작은 정성으로 힘입어서 정말 이 힘들고 이 정말 이 어려운 이 시기를 잘 넘겼으면 하는 마음이에요. 오늘 이렇게 또 기도 정성을 드리고 또 불을 잘 내려가지고요. 또 이 가중에, 어, 또 좋은 변화가 일어났으면 좋겠어요. 더불어서 부적이 네, 정말 전국 곳곳으로 가서, 어, 잘 힘을 발휘해서 그 가정을 살렸으면 좋겠어요. 잘 헤쳐나가서 진짜 이겨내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큽니다. 총 이 열 장의 부적이고요. 각각의 부적마다, 음, 효력이 있고 의미가 있는 이 부적들이에요. 부적을 잘 내린 만큼 이 가중에 성불을 잘 받아서 하는 일들이 정말 잘 풀려나가기를, 음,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이에요.
좋은 기운을 받아서 어, 웃음꽃이 필 수 있도록 어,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가 완성되었고요. 이렇게 해서 다섯 개를 하려면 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다섯 개를 잘 내려서 담아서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좀 이따 뵈어요. 네, 어, 이렇게 해서 총 오십 장입니다. 어, 가족 모두 해서 어, 부적을 내려서 이렇게 어, 넣었어요. 넣고 어, 내일 이 우체국 가서 택배로 또 붙일 예정입니다. 이 가중에 각각 이 엄마, 아빠, 딸, 그리고 오빠, 친정 오빠지 오빠까지 삭해서 넣었어요. 넣었고 음, 부적을 잘 어, 드리겠습니다. 아무쪼록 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어, 이렇게 많은 분들이 희망을 얻었으면 좋겠어요. 희망을 얻었으면 좋겠고 이 힘든 시기를 잘 넘기길 바라는 마음이 큽니다. 음, 내일 또 다시 부적 기도를 드려서 새로이 또 부적을 가실 가중에게 부적을 또 붙일 예정입니다. 항상 이 부적을 받으시는 신도님들, 그리고 초를 밝히시는 신도님들 가중에 선물 많이 받으실 수 있기를 기도 정성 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이제 또 칠월 칠석 또 행사가 있는데 또 멀리서 못 오시는 분들 아무쪼록 이 상을 잘 가서 기도 정성 잘 드려서 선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